원주 치악산 서쪽에 있는 반곡동 지역은 야산과 구릉지역으로 전답의 경작지가 분포했었다. 2004년부터 지방 균형 발전 차원에서 공공기관을 지방으로 이전하는 후보지로 선정된 반곡동 일원은 약 360만 3천 평방미터에 약 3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혁신도시를 건설하였다. 원주 혁신도시를 개발하면서 유물산포지 11곳에서 발굴 조사한 결과 선사시대에서 역사시대에 이르는 다양한 유물이 출토되었다. 신석기시대 주거지 수혈유구, 집석식 야외노지, 석기, 빗살무늬 토기편, 석창 갈동, 탄요 등, 청동기시대 주거지 무문토기편 등, 원삼국시대 경작유구와 대형토구 매납지 등, 통일신라시대 석곽묘 등, 조선시대 분묘, 토광묘, 회곽묘, 주거지, 건물지 등, 기타 유적과 출토유물은 기와가마 암키와 수키와 소성유구, 수혈유구, 석렬, 청동기시대 토기조각, 조선시대 자기편, 고려와 조선시대 주거지, 소성유구, 구상유구, 도기와 자기, 기와편, 수혈유구 및 주공, 석곽묘, 분묘유구, 청동시저, 청동발, 동경, 장신구, 철재가위 등. 이처럼 다양한 출토유물에 관하여 대리석 판각에 문양을 새겨서 홍보하고 있다. 이 공원에는 실제 유물이 한 점도 전시하지 않았지만 혁신도시를 개발한 지역의 유구한 역사를 총망라한 유적지와 출토유물의 계도에 주안점을 두면서 원주역사 5천년의 기록 제하의 뒷골공원을 조성하여 오가는 사람에게 보이고 있다. 치악산 산자락의 5천년의 보금자리. 논두렁 밭두렁의 조각들이 나뒹굴어 발굴의 혁신도시로 새단장을 하였네.